안녕하십니까. 지저스메디칼센터 조형운 원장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엄마가 자신의 말 속에서 절대 타자를 암시해야 한다. 그래서 그렇게 암시된 그 절대 타자를 자녀가 들어서 그러한 듣고 난 후에 상상적인 그 세계 속에서 계속적으로 절대 타자를 추구하고 욕망하는 것, 그리하여 근원의 세계로 또한 하나님의 그 세계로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렇게 될 때 자녀의 그런 양육은 건강하게 이루어지고 인간은 건강하게 발달할 수 있다. 또한 인간의 삶은 바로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되고 삶은 가야 한다. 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매우 정상적인 경우입니다. 오늘 살펴보겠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의 관념과 이론에 머물러서 오늘 우리의 실제 상태를 고려하지 아니하고 이상적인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겨냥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남편이 절대 타자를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엄마가 남편, 아버지에게 절대 타자를 욕망할 수 없게 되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네. 남편 자체가 절대 타자를 담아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아내가 남편을 통해서 절대 타자를 욕망할 수 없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하는 그러한 또한 문제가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자녀양육에 관한 심층적인 접근이라는 제목으로 남편이 절대 타자를 암시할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할 경우 절대 타자 획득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 아내는 남편의 형편, 절대 타자를 암시할 수 없는 형편에 있습니다. 남편이 그런 형편과 무관하게 남편을 욕망해야 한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남편의 그 상태와는 관계없이 남편을 욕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편 속에 절대 타자를 투사시켰고 거기다 집어넣고 남편을 통해서 현실적인 남편 속에 절대 타자가 있다고 생각하여 절, 현실적인 남편을 욕망함으로 인하여 절대 타자를 욕망하게 되고, 그래서 근원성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내들이 욕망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 결과 자녀들이 엄마의 그 욕망을 보고 절대 타자를 암시를 받아서 근원성으로 나가게 되는 것인데, 지금 남편 자체가 부족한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 주제가 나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남편을 욕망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하겠죠. 왜? 아내만 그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오늘 그 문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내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오늘 이것이 오늘 우리 한국교회 문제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요즘 한국교회, 아니 전 세계에서 여성은 희생자고 남편이, 남성이 가해자입니다. 가정에서 아내들은 가정을 돌보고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으로 되어 있고, 남편은 그 분위기를 흐트리고 좌절하게 만들고 엉망으로 만드는 사람이 남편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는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아내가 남편을 사모해라. 아내가 남편을 사모해야 되고 남편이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남편을 사모해라. 이것이 성경이 내리는 결론입니다. 아멘. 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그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예, 제가 어, 간단간단하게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그립니다. 나라고 하는 주체는 이렇게 존재하는데 연약합니다. 수동적인 위치를 취하고 있고 엄마라는 젖가슴의 그 대상을 만나게 되지요. 자, 그렇게 되는데 젖떼기 거세가 들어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항상 먹을 것이 그대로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 거세가 주어지죠. 금지가 주어집니다. 이때 이 아이는 큰 사물, 자기가 최초 엄마를 통해서 경험되었던 그 큰 사물을 다시 획득합니다. 그것을 떠올립니다. 그러면서 그 큰 사물을 욕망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큰 사물은 뭐냐? 내가 젖떼기가 일어나서 엄마의 젖가슴을 만날 수 없게 될 때 내가 엄마의 젖가슴에서 포근하게 먹었던 그 젖가슴, 그 경험된 젖가슴을 우리는 큰 사물이라고 명명한다면 이 큰 사물은 불안한 이 아이에게, 불안한 아이에게 안정감을 가져다 줄 것이고, 이 안정감을 가져다 주면서 이 아이에게 무엇을 얘기해요? 그 큰 사물은 정말 어, 안정감의 근원은 무엇일까?
참된 안식은 무엇일까 하는 그 문제의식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이 큰 사물은 근원성을 지시하는 그러한 사물이에요. 엄마의 젖가슴에서 경험되었던 그 엄마, 그것을 큰 사물이라고 하는데 이 큰 사물은 우리로 하여금 근원성을 지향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그러한 엄마의 젖가슴이에요. 경험된 젖가슴. 그런데 그러니 이 큰 사물은 뭐예요? 절대 타자를 욕망하도록 만들죠. 정말 내가 오늘 젖대기가 일어나서 불안한데 여기에서 내가 정말 행복하고 안정감을 취할 수 있는 어떤 진리는 무엇일까? 가장 정확한 대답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아이는 여기에서 욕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엄마가 젖가슴으로 돼 있지만 나중에 성장하게 되면 전체적인 현실적인 엄마가 되죠. 그래서 아이는 젖가슴을 욕망하지만 어머니를 욕망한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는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다. 그런데 성경에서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어, 아내는 남편을 사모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절대 타자를 사모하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 하와가 아담을 제쳐놓고 자기가 문제를 결정했어요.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서 명령 내리시는 것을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하와는 아담에게 순종하고 그 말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아담을 통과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되는데 하와가 타락을 자초했어요. 어떻게 해요? 하와가 주도했습니다. 그러기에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너는 남편을 사모해야 된다. 그러므로 인해서 사모하면, 아담을 사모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사모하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절대 타자를 사모하라는 거예요. 자, 아내는 그런 입장입니다. 자, 이건 정상의 경우입니다. 이렇게 될 때 남편은 어떻게 돼요? 아내가 남편을 힘과 능력으로 했고 절대 타자를 투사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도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자신을 주신 것 같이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라. 뭐 하고 있어요? 절대 타자를 현시해라. 사랑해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남편이 그것을 보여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 우리들은 아내가 남편에게 이런 절대 타자를 투사합니다. 이렇게 참 맥락이 맞죠? 자, 이렇게 되는 가운데서 아내는 어떻게 해요? 남편을 욕망하죠.
그런데 이 욕망하는 것이 어떤 일이 있느냐? 아내가 남편을 욕망할 때 아들들은 또한 딸들은 엄마에 대해서 시기심을 일으키고 또한 아버지에 대해서 시기심을 일으킵니다. 왜 엄마는 아버지만을 사랑하지? 이러면서 시기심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매우 인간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욕망을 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한편에서는 상징적 금지가 일어납니다. 아버지가 금지를 시켜요. 엄마에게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얘기해요. 자, 무슨 내용을 얘기할까요? 지금 아이는 근원성을 지향해야 되고 절대 타자를 욕망해야 되는데 그 대상은 엄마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천천히. 그렇게 되는데 어떻게 돼요? 지금 엄마는 남편을 지금 사모하죠? 남편을 지금 욕망하고 있어요. 남편을 욕망합니다. 자, 그러면 엄마의 욕망은 남편을 욕망하는 것이고 아이를 욕망하지 않아요. 잘 보셔야 됩니다. 아이는 엄마를 욕망하고 엄마는 남편을 욕망해요. 오늘 이것이 우리의 가정의 현실이에요. 아이가, 엄마는 아이를 욕망하지 않는 가운데서 엄마의 그런 욕망을 자신이 어, 채워줘야 되고 엄마의 사랑을 받아야만 하는 것이 이 아이예요. 그러니 이것은 불가능한 구조죠. 엄마가 나를, 아이를 사랑해도 될까 말까예요. 왜요? 지금 아버지가 금지를 시키고 있어요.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인간이 절대 타자를 추구하고 그것을 욕망하고 그래서 근원의 세계로 나가려고 할 때 이 문제는 매우 어렵고 복잡하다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원성으로 나가는 그런 문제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엄마가 나를 사랑해줘야 되는데 엄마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다 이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렇게 되는 가운데서 엄마에게 붙들려 있는 거예요. 엄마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주체, 주체성이 훼손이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존재, 나는 나야 라는 그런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엄마 앞에서. 왜? 엄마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는 그 엄마를 나를 향해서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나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려야 돼요. 어떻게? 엄마의 종노릇을 해야 돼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엄마 이거 해도 돼? 엄마는 왜 나를 좋아하지 않아? 뭐예요? 내가, 내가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엄마가 나를 좋아하든지 안 좋아하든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엄마가 나를 좋아해야 내가 행복한 거예요. 엄마가 나를 인정해야 내가 행복하고 내가 나다운 거예요. 뭐예요? 정체성이 없죠.
그러니 주체성이 훼손이 된다 이거예요. 바로 다시 정리하면 엄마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엄마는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고 아버지는 또 엄마의 사랑을 또한 확립하지 못하도록 거세를 하고 있고 또 그런 가운데서 엄마에게 의존하고 살아가는 그 삶은 나라는 그 정체성을 완전히 훼손시키는 그러한 현실이다. 바로 이 가운데서 우리 인간은 절대 타자를 지향하면서 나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런 절대 타자를 어떻게 지향하느냐? 목표는 절대 타자를 확보해야 되죠. 그래서 어머니를 향한 욕망을 어, 욕망에 대해서 만족이 일어나야 되고 주체성 훼손된 것을 해결해야 돼요. 근데 여건은 출구로서 절대 타자를 인식하게 돼요. 어떻게 해요? 엄마가 참 너 착하지? 잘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말하는 것을 통해서 절대 타자를 대면한다 그랬죠. 그러니 절대 타자를 대면한 그 아이가 어, 인식했기 때문에 절대 타자를 향해서 나가려고 하는 출구를 인식했다 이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한다고요? 엄마가 아버지를 욕망하는 거예요. 자, 엄마는 아버지를 욕망해요. 그 다음에 아버지는 힘으로서 우월성을 과시하고 아버지는 금지해요. 이런 상태 속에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절대 타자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예요. 이런 경우는 아이가 직접적으로 엄마를 욕망해서 여기서 성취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요? 엄마가 아버지를 욕망하니까 아이는 아버지의 위치에서 엄마를, 엄마의 욕망을 사들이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아버지가 힘과 우월성으로 금지를 해오지만 아버지의 위치에 서기 위해서 아버지의 금지를 수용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금지를 수용하고 나는 아버지의 생각에 동의해요. 동일시죠. 나는 동의해요 하면서 아버지의 입장에서 엄마를 몰래 사랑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결과가 아버지의 금지를 수용했어요. 뭐예요? 사회적인 법을 수용했어요. 나는 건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질서를 지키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머니를 향한 욕망을 아버지와 동일시를 통해서 성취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적으로 엄마에 대한 욕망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은 아버지의 상징적 금지, 이러한 법을 받아들여서 그걸 실현함으로 인해서 엄마를 욕망하는, 우회하는 과정을 통해서 엄마를 욕망하는 것을 만족을 취한다 이거죠. 아멘. 네. 자, 이렇게 되니 어떻게 됩니까? 주체성 훼손이 해결되죠. 내가 더 이상 엄마에게 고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체성이 해결되죠. 이제 더 이상 엄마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아버지와 동일시하여 어머니에게 절대 타자를 현시해 주죠. 내가 아버지와 동일시했으니까 여기에서 엄마는 아버지를 향해서 절대 타자를 투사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버지와 동일시되었으니 내가 어머니에게 절대 타자를 현시해주는 대상이 되죠. 맞습니까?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절대 타자를 현시해줌으로 인해서 나는 그런 가운데서 절대 타자를 지향하고 그러한 일정 부분을 점유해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처럼 어떠한 능력이 있고 아버지처럼 힘있고 뭔가 엄마의 욕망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는 어떻게 된다고요? 절대 타자를 현시해주고 절대 타자에 대한 어떤 그 일정 부분들을 자꾸만 자기가 점유하고 점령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건강한 사람은 정상적인 발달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절대 타자를 지향하고 근원의 세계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매우 좀 어렵죠? 네, 어려워도 여러분은 이 내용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가 의외로 매우 쉽게 풀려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거의 이런 노력을 하지 아니하고 성경 구절을 통해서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 오늘 우리의 육체에, 우리의 영혼에 문제가 생기게 될 때 그 문제를 어떻게 수습할지 모른다 이거죠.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나의 몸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기에 내가 몸이, 내 혼이, 육이 무엇을 원하고 있고 이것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지에 대한 정리가 없이는 우리의 신앙은 관념에 그친다. 아멘. 네. 자, 정상적인 케이스. 절대 타자를 욕망해서 근원의 세계로 나가고 인간의 건강한 발달을 이뤄나가는 것. 자, 우리 대다수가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엄마는 어떻게 해야 되고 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러나 실제 상황은 그렇지 않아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 아이는 큰 사물, 절대 타자에 대한 욕망을 가지고 있고 엄마를 욕망을 해요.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남편을 사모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사모해야 된다는 이 내용이 공동번역이라든지 어, 다른 번역서를 보면 남편을 지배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뜨끔하지 않으세요? 남편을 지배해서는 안 됩니다. 남편을 주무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남편을 주물러서 안 되는 거예요. 하와가 아담을 주물렀어요. 하와가 아담을 지배했어요.
오늘 이 시대에 아내들이 이것을 지배하지 말아야 돼요. 다시 말해볼까요? 아내가 남편을 사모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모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무르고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는 게 아내요, 엄마가 하는 일이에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 무슨 신앙에 개혁이 일어나고 신앙의 성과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네. 자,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성경에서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아담에게 너는 정, 종신토록 수고해야 너는 먹을 수 있다. 뭐예요? 실패를 예상하죠. 너는 죽, 죽도록 고생을 해야, 넌 수고를 해야 취할 수 있다. 만약 거기에 실패할 경우에는 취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실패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문제를 제기한 게 뭐죠? 남편이 절대 타자를 현시해 주지 못할 때, 그것을 발휘해 주지, 기능 발휘를 못할 때, 이때는 어떡합니까? 아내가 남편이 좀 제대로 기능을 발휘해줘야 남편을 욕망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절대 타자를 욕망하고 그것을 아이가 바라보고 그래서 아이가 절대 타자를 향해서 나갈 거 아닙니까? 그래야만 건강한 양육이 되고 발달이 일어날 것이 아닙니까? 이런 문제 제기였어요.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아내가 남편을 지배하고 주무르려고 하지 말고 남편은 이미 실패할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내용을 드리냐면 많은 사람들이 가정에서, 우리 기독교 가정에서 남편이 무능력하고 남편이 실패한다고 아내들이 호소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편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논리대로라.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은 남편이 지금 실패할 것을 예상하고 있어요. 하고 우리 창세기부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내가 남편을 주물렀어요. 지배했어요. 이제 그것이 오늘 타락한 우리 육신 가운데 아내의 몸속에, 존재 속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고쳐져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개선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당연히 중요합니다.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전제가 되어 있어요. 남편이 이렇게 실패할 것이 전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실에서 기능 발휘를 못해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아내들은 어떻게 해요? 남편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의 위치로 가라. 너는 그 부족한 남편을 사모해라. 그 부족한 남편을 갈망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이하에 나오는 내용들은 생략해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직 남편만을 아내는 욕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 아내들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 창세기 사 장 칠 절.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막 분노를 합니다. 네. 이런 분노하는 그 가인의 그 상태에 뭐라고 나오냐면 죄가 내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 어, 너를 노릴 것이다. 이렇게 사 장 칠 절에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도사린다 이 말이 어, 사모한다 그 말하고 히브리어로 원어가 동일합니다. 테슈카. 굶주린 짐승이 웅크리고 앉아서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모한다는 말하고 동일한 거예요. 뭘까요? 아내들은 남편을 향해서 지배하고 주물르려고 뭐 하고 있어요? 웅크리고. 아주 굶주린 그 짐승이 남편을 어, 어떤 대상을 삼키는 것처럼 그렇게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노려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 아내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우리의 상태를 제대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서는 아내들은 영원한 희생자요, 남편은 정말로 영원한 범죄자예요. 가정을 망가뜨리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무리 부족한 남편이라 할지라도 그 남편을 향해서 절대 타자를 욕망해라. 남편을 사모해라. 사모하는 건 왜요? 남편을, 남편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아내는 남편을 통해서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남편이 아무리 부족하더라도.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남편이 부족하니까 우리는 너무 힘들어요. 도무지 안 되겠어요. 나는 이혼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뭐예요? 호세아서의 고멜이에요. 호세아서 선지자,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 돈도 못 벌고 물질적인 능력도 없어요. 그때 여자들은 어떻게 해요? 세상을 바라봐요. 그게 바로 고멜이에요. 어떻게 된다고요? 남편이 아무리 부족해도 그 남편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해라. 아멘. 네. 자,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의 이론이 아닙니다. 어떠한 이런 정상적인 상태를 가지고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되고 아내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논리로 관념의 세계 속에서 우리 신앙생활에서는 안 돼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남편은 여전히 무능력하고 아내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도사리고 있어요. 주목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남편을 삼키고 어떻게 하면 남편을 지배할까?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의 건강한 양육은 부모님이 두 분 다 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여성이 이 문제를 아내가 호소했기 때문에 그렇게 호소하는 당사자인 당신은 어떻게 되느냐? 그 부족한 남편을 섬기고 그 부족한 남편을 사모해야 된다. 바로 오늘 우리의 가정의 문제들이 수없이 많은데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남편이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아내의 그 마음속에 진정으로 내가 남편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영원히 지울 수 없는 하와가 했던 그 행동을 우리는 더 배가 배가로 우리의 각 가정 속에서 남편을 지배하고 노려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는 건강한 양육도 없고 그 속에서는 자녀들이 절대 타자를 바라볼 수도 없고 모든 것이 불합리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단호한 결단을 해야 되는데 성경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행위를 고쳐야 됩니다. 부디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가정에 잘 적용되어서 여러분의 그 자녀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